첨부 게임은 이거 할게요. 해피글라스. 이거요? 그림 그려서 여기다가 물을 넣어줘야 돼요. 봐봐, 이런 식으로 그려가지고 물이 나오면 도도로로로로로로로 이렇게 머리를 좀 써야 돼요.
머리를 좀 써야 돼요.
구독 한 번만. 여기서 물이 나와서 그렇다면 이렇게 하면 되지. 다시 여기만 이렇게 막으면 된다. 정답! 저 한때 그림도 그리고 싶어 했던 사람이에요. 어? 그렇다면 이렇게. 어! 어! 하, 까비! 아하, 알았다. 이렇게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어? 둘이서 나눠 갖게? 그렇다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그러면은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이게 어, 빨리! 좀만 더 힘을 내! 아, 여기가 너무 높게 그렸어. 갈매기 전법으로. 갈매기 전법으로 갑니다. 흠, 가운데 왜 파냐고요, 여기를? 파줘야죠. 그래, 이렇게 푹 들어갔다가 그 힘으로 푹 나오지, 이렇게. 당연한 거 아니야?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바닥에 아무것도 없다. 여기도 맞춰서. 어! 이렇게 해줘야 되나? 어? 여기다가 아니면은 이렇게 안전하게 해주면은. <laughs> 어, 또? 자. 아! 잠깐 떨어진다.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어, 떨어지네? 아니, 여기 네모 있으니까 여기 똑같이 네모 만들어서 이렇게 하려고 했지. 힘이 부족하면은 양쪽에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아니야? 그러면
막내 돼지는 벽돌을 반듯반듯 만들어 차곡차곡 쌓았어요.
이렇게 하면 떨어지네, 그냥. 여기랑 연결을 내가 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봐봐. 이렇게 하고 여기다 연결해. <laughs> 이거네. 천재다, 천재. 이게 내려와서 공을 치는 건가? 그렇다면 여기에다가 큰 벽을 하나 쌓는 거야. 이렇게. 어? 안 된다. 벽이 안 쌓아진다. 그러면은 얘네를 굴러가지 못하게 하면 어때요? 얘네를?
안 돼. 아, 까비! 될 뻔했는데. 더 세게. 벽을 더 강하게. 됐다. 아, 씨.
승따리 같은 플레이어들만 있으면 게임회사들 물리엔진 개대충 만들어도 욕 안 먹을텐데.
왜? 아, 됐다. 간단하지. 공이 여기를 막나 보구만. 응? 공을 일단 절로 보내야 돼. 저쪽으로. 발로 이렇게 뻥 차는 이렇게 이런 건 안 되나? 뻥. 안 되네. 물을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 해야 돼. 그럼 여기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는 여기를 큰 바위로 이렇게 막아주는 거야. 어? 왜 떨어지는 거야, 바위가 뒤로? 그러면 안 떨어지게 해주면 되지. 어? 안에 색을 칠해줘야 되나? 색을 안 칠해줘서 떨어지는 건가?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됐네. 쉽고요. 저 이제 잘하죠? 저 부족함 없죠? 빰빰.
We bop and skippity hop. I'm as happy as I can be. Whoa, boom, boom, and zippity zoom. Love is sweet, love is grand, works.